자, 표현부터 먼저 해야 되잖아. 사실, 인간, 사는 인간. 아, 그러니까 옛날에 살았던 이런 인간이 만들었다는 사실, 악기를 만들었다는 사실, 뭘 이용해서. 그러니까, 아, 이거네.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 악기를 만들었습니까? 이거잖아. 알겠지? 아직 주 안 끝났고. 뭐에도 불구하고, 가혹한 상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실이 반영한다. 어떤 부분을 반영하느냐. 뭘 반영하냐 찾으면 되겠네. 알겠죠? 그죠? 이런 음악의 어떤 부분을 반영하느냐. 그럼 아무튼 악기를 어떤 방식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음악의 어떤 부분을 반영하는 것입니까? 아니, 뭐 뻔하지 않냐? 이거 정교한 방식이고 음악의 중요성 아니냐? <laughs> 이거는 그냥, <laughs> 그지? 이거는, 에이, 참나. 일단은 그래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해력을 높이면 이런 일이 자꾸 발생한단 말이야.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자꾸 이해력을 높여. 음, 야, 뭐 찾아야 되냐? 근데 잠깐. <laughs> 방법 찾아야 되지, 악기 찾고. 방법, 악기. 어, 오래된 악기. 이게 데이트, 어떤 방법이 나와야 되는데, 거슬러, 이거 필요 없네. 방법이 있냐? 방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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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이냐, 혹시 이거? 이러한 발견이 testify 했다. 진보된 어떤 기술을 증명하더라. 조상들이 적용했던 기술. 만드는데 음악을. 그 어떤 방법이, 이거 뭐 진보된 기술, 이게 답일 거 아니야. 맞죠? 이렇게. 나 밑으로 가서 음악의 뭐 여기 써 있겠지. 그래서 음악이 였다. 음악이 중요하더라 하면 되지. 의미와 중요성 그러면 되잖아. 의미와 중요성. 기술이 뭐라고 해야 돼? Outdated는 말이 안 되고 sophisticated 정교한 중요성 하면 이렇게 하시면 정답이죠. 이해되지, 그지? 오케이. 요거는 뭐 순조롭게 사십 번은 좀 순조롭잖아. 얘가 또 힘든 거지. 자, 또 잘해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길렀다야? 아니면 아니야. 잠깐 도식을 쳐봐야겠는데. 졸업한. 동사 안 나오지, 그지? 많은 사람들이 길렀다다. 많은 길러진 애들이 아니고. 알겠죠, 그죠? 오케이. 길렀다 애들을 졸업한, 법대를 졸업한. Only to는 결국 뭐뭐 하다. 법대를 졸업해서 결국에는 거부된 거야, 고용이 되는 거야? 어? 리딩이 끊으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끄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뉴욕 법과 관련된 회사, 회사. 리딩이니까 선도적인. 알겠지, 그지? 고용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보면 알겠죠. 그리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데 그 당시에 고용했던 회사, 변호사를, 대개 변호사를 고용했는데 그 변호사가 부유한 여기에서 부유한 뭐 이거네. 근데 얘 many를 몰라서 그런 거야 우리가 지금. 이렇게 뭐 찍을 수는 있죠. 거부됐다가 맞죠. 그죠? many를 알기 위해서 이렇게 활짝 보면 여기서부터 이 사람이 cite했다, 인용했다, 경험, 유대인들 이주했던 뉴욕으로 십구 세기에. 그리고 아, 여기 살짝 또 이렇게 좀 해줘야겠네. 이렇게 지금 걸리는 거잖아. 계속해서 번영했던 어떤 산업에서 garment는 의류인데 의류가 중요하진 않고 여기서 아무튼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의류 산업하면서 돈을 벌었다는 거 아닙니까? 옷 팔면서. 어, 근데 이제 그 많은 유대인들이 애를 또 낳은 거 아닙니까? 알겠죠, 그죠? 법대 나오게끔 막 애를 길렀는데 그 애들이 자꾸 잘리는 겁니다. 알겠죠, 그죠? 유대인이어서. 다르게 말하면 부유한 프로테스탄트는 신, 신, 개신교, 개신교, 개신교라고 하는데 몰라도 상관은 없죠. 어, 다른 출신이라는 거잖아. 알겠지? 됐고, 이런 회사들이 어떤 회사인지를 봐야 돼. 유대인 졸업하는 애들이 오직 남겨졌습니다. 더 적은 어떤 옵션만. 뭐보다 더 적은 거야? 시작하는 것보다는 더 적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시작밖에 할 수밖에 없었다. 작은 회사. 그러니까 이 회사는 유대인의 회사야. 막 찍어서 하면 안 돼. 알겠죠? 그죠? 자신의. 근데 이 회사가 무슨 회사야? 졸업생들이니까. 아, 얘가 그러면 법률 회사겠네. 얘도 조그만 법률 회사라고 할게. 이해됐지, 그지? 이런 법률 회사가 specialize 했다. 전문으로 했다. 케이스를. 그럼 소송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엘리트, 즉 잘 나가는 회사들이 느, 아, 느끼기에 삽입절이네. 있는 소송. 어, 뭐에 있는 소송. 그들보다. 그럼 그들은 뭐야? 잘 나가는 놈들이잖아. 이 회사보다는 당연히 낮은 이런 소송만 한 거겠죠. 이해됐지, 그지? 오케이. 그 소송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안 읽어도 되잖아. 여기를 읽을 필요는 없거든. 근데 그걸 알아야 되나? 굳이? 굳이 읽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 Litigation도 소송이란 뜻이야. 어떤 소송이냐? 적대적인 기업 takeover, 인수? 그러니까 뭐 기업 인수하는 소송 이런 것들은 좀 안 좋은 소송이었나 보지? 오케이. 그래서 엘리트 회사들은, 법률 회사들은 이걸 안 했고. 알겠죠? 그죠? 뭐 기업 인수하는 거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유대인 아이들, 유대인 애들 중에 뭐라 해야 돼? 법대를 나온 애들이 이런 소송을 한 거고. 알겠죠? 됐고.
뭐함으로써야? 공유한 거야, 지배한 거야? 그 새로운 시장이 누군지 알면 더 편하겠죠? 위로 가지 않아도 알 것 같긴 한데. 가볼까? 그 새로운 시장은 뻔하잖아. 요거지? 아유, 요, 요 소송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엘리트 애들이 있는 거보다 낮은 것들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다르게 말하면은 이제 기업 인수 같은 걸 얘기할 텐데. 볼까? 변호사들 길러진 garment worker가 유대인이잖아, 그지? 그러면 얘네가 였는데 유일한 그런 워커들이었대. 발달시킨 전문 지식을 capitalize, 이용할 수 있는 막대한 성장을 이용하는 것? 다시 말하면 뭐지? Takeover도 나와 있잖아. 알겠죠? 기업 인수의 전문가가 됐다고. 그 이거를 어떻게 지배한 거죠, 뭐. 있나, 뭐 공유할 게 뭐 있어요. 이해됐지? 오케이. 그러니까 조금 뭐 이 토요일 날 와서는 그냥 도식 좀 여러 번 해. 알겠죠? 그죠? 이게 무뎌지게 대충 이렇게 하시면 이건 이해력이 자꾸 내려가. 회복이 안 돼, 이건. 이렇게 하는 거. 그냥 어떻게 하셔야 이해력이 회복이 돼? 좀 여러 번 이렇게 하셔야지만 살짝 내려간 이해력이 다시 회복이 되죠. 알겠지? 그지? 어, 좀 신경 써서 하세요. 그래서 내일 걸 잘해야 되니까. 아, 이거 좀 많이 이렇게 잘렸냐? 이거 잠깐 끊었다 할게.